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승재님의 파워데이터입니다. 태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못 살겠네.
끝난 줄 알았죠?
살려줘! 오늘은 얼마나 죽이려고 화려한 TT차를 헬멧까지 풀세트로. <laughs> 이게 지금 가장 빠르다는 헬멧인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타실 예정이죠?
오늘요?
네.
저는 완전 초기화라 이제 뒤에서 살살 가야죠.
초기화 믿어도 되는 거예요? <laughs> 아, 다 챙겨서 가나요?
경찰이니까 뒤에서 안전하게. 네.
아, 알겠습니다. 미입니까, 미? <laughs> 타임, 오케이.
이거 화장실 가려고.
오늘은 어떻게 타실 거예요?
그런 시간은 안 되겠지?
오늘도 뒤에서.
아니야.
<laughs> 이번에도 약쟁이로 찍히실 것 같은데?
가지 마.
그래도 TT차는 아니네. <laughs> 아, 오늘 여자도 있다. <laughs> 여자, 와!
오늘 여자 3명이나 됐다. 드디어.
<laughs> 오늘 어떻게 타실 거죠?
나 제일 뒤에서.
<laughs> 맞아요.
<laughs>
여기 요 분도 선영님이시고, 저도 선영이고, 네, 수영님이십니다.
맞아. 수영.
다 시옷 이응이네?
수영.
다 SY네? <laughs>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진격의 자전거인 선영입니다. 이날 너무 타이트하게 도착하는 바람에 인트로는 따로 못 찍었고 함께 타기로 했던 분들 중에 먼저 오신 분들 위주로 간단한 소개만 찍고 빠르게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이날은 계속 한파이다가 지난주 중에 가장 따뜻했던 2월 5일 목요일 라이딩인데요. 노면이 젖어 있어서 옥정대라는 어필은 생략하고 난실교차로라는 곳에서 출발해서 옥정대 진입 전까지만 해서 왕복 약 50km 정도의 평지 낙타 위주의 코스입니다. 그럼 바로 썸네일에서 보여드렸듯이 랩 name 속사포 쉬브랄이 보여주는 오빠 TT차 뽑았다 널 떨구러 가의 뮤직비디오를 보러 가 보시죠.
야, 오늘은 어필은 살살인가? 과연?
아우, 커피 괜히 갖고 왔다.
저도 여기 배에 붙였는데.
덥다. 아이,
어떻게 타길래 덥냐고요? 이러니까 덥지. 아까부터 제 파워 데이터 옆에 뜨는 파워는 바로 자전거 name 쉬브랄의 주인인 승재님의 파워 데이터입니다. 평균 신장에 멸치 몸무게 그리고 7kg대의 TT차의 조합인 승재에게서 거인 신장에 참치 체중과 6.5kg의 제 자전거 조합 선영은 얼마나 버틸 수 있으며 TT차와 파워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가 오늘 영상의 볼거리입니다. 한번 구경해 보시죠.
네, 가세요.
선영님께서 먼저들 가세요 라고 하자마자 점차 승재님 파워가 올라가면서 평온했던 이날 라이딩에 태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웅웅 거리는 엄청난 소리와 함께 등장하는 승재님, 이 기회를 놓칠 리 없는 시승 체험 중인 제 앞에 이현이가 강하게 붙으러 가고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가 궁금한 저도 냅다 붙어가 봅니다. 붙기 위해서 400~500와트를 훌쩍 넘어버리며 붙어서 가는데 맨 앞에 승재님과 3번 자리인 제 파워 차이가 별로 안 나거나 제가 더 높을 때가 있네요. 그래도 확실히 점차 간격이 좁아지니 3번 자리에서는 그래도 비교적 낮아지는 파워. 근데 정말 다 죽이고 싶으셨나 봐요. 60km 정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나 쓰시고 계시는 거죠? 아무튼 붙었다가 벌어졌다가 어쨌든 저에겐 힘겨운 수준으로 계속 가고 있고 승재님도 뒤에 지금 얼마나 살아있나 뒤를 한번 보는데 아이고, 이게 쉬브랄이라고 자전거 name을 외치면서 절규한다는 것이 다른 말로 너무 격하게 나와버렸지 뭐예요. <laughs> 아무튼 승재님은 빠졌는데 오히려 이현이가 튀어나갔고 전 이대로 1차전은 다이했습니다. 이게 버텼다고 말해도 되는 걸까요? 그 후로는 깔딱이나 약간의 uphill이 나오면 승재님이 뒤로 가셨다가 슬슬 끝날 쯤이나 약다운힐 평지가 나오면 다시 이렇게 무섭게 등장하고를 반복하면서 가다가 계속되는 승재님의 TT attack에 털리다 보니
아, 자세 잡기만.
라고 자세만 잡아도 벌벌 떨게 되더라고요.
아니, 자세 못하잖아.
쉬브랄 승재의 다소곳한 다운힐 잘 보셨나요? 그 후로는 적당히 평화롭게 가고 있었는데
선생님 템포 주십시오. 한번 앞에서 가볼게요.
라고 방금 승재님이 선영님 템포 VO2로 앞에서 한번 가볼게요 하며 저를 체크하면서 나가시는 거예요. 그걸 듣고 우선 짧은 uphill에 이 참치는 힘겨워 대답을 못하는 것도 맞지만 원래 자신 있던 폼이고 그랬으면 일단 go! 할 텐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속으로 템포부터 VO2의 갭은 너무 큰데? 라는 생각과 승재님 템포가 몇이지? 부터 5만 가지 생각을 하느라 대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아, 템포요? 안 될 것 같은데?
생각하면서도 따라가다가 결론은 안 될 것 같다고 했지만 저는 또 그의 뒤를 따라가 봅니다.
2차전 Let's go! 약간의 남은 짧은 언덕까지는 자세를 안 잡고 있는 승재님. 하지만 이미 체중 차이에서부터 파워 차이가 나고 있고 점차 자세를 잡고 밟기 시작합니다. 뭐지? 이게 파워가 제대로 된 게 맞나? <laughs> 2배 이상 차이가 나버리는데 이게 맞아? 아무튼 잠시 TT차의 파워와 뒤에서 버티는 선영의 파워 차이에만 집중해보면서 감상 타임을 가져보시죠. 그래도 계속해서 제가 더 높게 나오지만은 않는 것 같고 drafting 간격에 따라도 아직까지는 무리되지 않는 정도까지의 범위 내에서 잘 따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당시에도 생각보다 지금 나 좀 괜찮은 것 같기도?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파워가 제가 더 높았다가 낮았다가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잘 가는 중 약다운힐 커브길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제가 노면도 젖어있고 노면이 아니어도 여기서 브레이크는 안 잡더라도 페달을 굴리면서 돌아본 적은 없는 쫄보라 저는 페달을 놨는데 승재님은 계속해서 페달링을 이어가면서 도시더라고요. 잘 버티다가 여기서 격차가 많이 벌어지게 됐고 승재님은 뒤도 안 보고 계속 가시길래 우선 열심히 붙어봤습니다. 과연 저는 계속 파워를 유지하면서 가고 있는 TT차를 잡을 수 있을까요? 네, TT차보다 2배 조금 안 되게 힘을 쓰면서 가다 보니 붙을 수 있게 됐네요. 여기서 힘을 많이 써버렸는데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요? 그래도 제법 버티면서 가는 중 앞에 먼저 가던 그룹이 보이고 승재님은 속도를 올리시려는 건지 저의 생사를 한 번 더 확인하시네요. 순식간에 앞그룹을 잡으면서 서행을 하시길래 끝난 줄 알고 하고 한숨 돌리는데 이번에는 이현이를 기준으로 모두 튀어나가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나버렸던 저는 반응을 안 하려고 했는데 머지않아 제 앞으로 나오면서 붙으라고 벙짱인 영호님이 신호를 주셨고 붙었나 확인 후 밟기 시작하시더라고요. 나 쉬고 싶었는데 어떡해. 일단 가봐? 영호님은 TT차도 아닌데 에어로 하셔서 그런가? 파워 차이가 왜 이러지? 결국 곡소리를 내며 댄싱에서 붙지만 빠르게 GG 치고 맙니다.
아, 이제 다 됐다.
그러고 저를 확인하시길래 가라고 손짓해드리고 쉬려는데
잘 가. 너무. 왜 다들 못 살겠네.
라고 규상님이 절 끌고 가려고 하셨지만 왜 다들 날 못살게 구냐며 하소연만 한 채 끝나버리고 맙니다. 다들 저의 초기화 극복을 위해 애써주셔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바로 고!
아,
아, 토요일 씨.
끝난 줄 알았쥬? 동탄 것들이 그럴 리 없지. 복귀길에 또 저를 괴롭히기 위해 굳이 제 앞으로 오신 승재님. 그래요, 가봅시다.
살려줘!
뭐죠? 왜죠? 왜? 왜 오늘 중에 복귀길에 제일 빠르고 강하게 가시는 거죠? 아직 만족 못하셨어요? 승재님은 턱에 파닥파닥, 나는 로테 좀
받아, 받아! 바닥, 바닥!
하고 저는 승재님은 두고 2번 자리를 로테하자는 거였는데
아니, 왜? 자리가 왜 이래?
보신 것처럼 저의 의도와 다르게 이현이가 선두로 더 강하게 나가버리고 그거에 반응 못해서 그냥 깔끔하게 뒤로 물러났고 반가운 또 다른 여성인 선영님이 보이길래 그 뒷자리를 차지한 채 이날의 쉬브랄의 갈굼은 종료가 되었습니다. 하, 영상 재밌게들 보셨나요? 이제 곧 다가올 시즌 온을 대비해 남은 겨울 농사 화이팅 하시고 날씨 따뜻해졌다고 필드에서 바로 무리하지 말고 항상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면서 다음 주는 설날이니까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